부자들이 수십억이 있으면서도 왜 집을 사지 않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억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내린 놀라운 선택이 있습니다. 바로 집을 사는 대신 임대를 선택하는 것이죠. 특히 50세 이후에 말이에요. 당신도 궁금하지 않나요? 집을 살 능력이 충분한 사람들이 왜 월세를 내면서 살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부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소유와 렌트 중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댓글로 함께 토론해봐요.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모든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집 소유에 대한 가장 큰 착각. 당신은 평생 이런 말을 들어왔을 거예요. 집은 꼭 사야 해. 월세는 그냥 돈 버리는 거야. 하지만 잠깐, 정말 그럴까요? 데이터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백만장자 가구 중 임대를 선택하는 비율이 최근 몇 년 사이에 3배나 증가했어요. 이들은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전략적으로 임대를 선택하고 있는 거죠. 왜일까요? 50세 이후 집 소유에 숨겨진 함정들. 나이가 들수록 집은 당신의 발목을 잡는 존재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함정은 끝없는 관리 비용입니다. 지붕 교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바닥 공사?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 보일러 교체? 1천만 원 이상. 이건 가능성이 아니에요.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비용들이죠. 두 번째 함정은 세금이에요. 재산세는 매년 올라가요. 복리로 말이에요. 당신의 돈이 복리로 불어나는 게 아니라 세금이 복리로 늘어나는 거죠. 세 번째는 기회비용입니다. 집에 묶인 돈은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없어요. 그 돈이 다른 곳에서 수익을 낼 기회를 놓치는 거죠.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는 김씨 부부 이야기예요. 12억짜리 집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지붕 수리에 3천만 원, 바닥 공사에 2천만 원이 들어갔어요. 매년 관리비만 수백만 원씩 나가더라고요. 그들이 내린 결정은 집을 팔고 고급 아파트를 임대한 거예요.
그 결과 9억 원의 현금이 생겼고 이 돈을 투자해서 매년 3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얻고 있어요. 월세는 누군가 대신 내주는 셈이죠. 부자들이 아는 자본의 유동성. 부자들이 임대를 선택하는 진짜 이유를 알고 싶나요? 바로 자본의 유동성 때문이에요. 집에 묶인 돈은 죽은 돈이에요. 하지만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살아있는 돈이 되죠. 초고액 자산가의 67%가 대도시에서 임대 생활을 한다는 걸 아세요? 이들은 집을 살 수 없어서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덴버에 사는 마이클이라는 사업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순자산이 200억 원이 넘지만 월 1,000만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임대해서 살아요. 왜일까요? 집을 사는데 들어갈 돈을 투자해서 임대료의 3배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게다가 자산은 계속 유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요. 이게 바로 기회비용을 이해하는 것이에요. 데이터로 보는 임대의 장점. 숫자로 비교해 볼까요? 부유한 임대 거주자들은 집에 들어갈 돈을 다양한 포트폴리오에 투자해서 연평균 7에서 10%의 수익을 내요. 반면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연평균 3에서 4%에 불과해요. 게다가 세금, 관리비, 거래 비용을 빼면 실제 수익률은 더욱 떨어지죠. 집을 팔 때도 마찬가지예요. 평균 매매 기간이 68일이고 거래 비용이 집값의 8에서 10%나 되어요. 부동산 수수료만 6%거든요. 임대 거주자들은 이런 비용을 아예 피할 수 있어요. 50세 이후 세금과 상속의 관점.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게 세금과 상속 계획이에요. 임대 거주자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 세금 효율성. 당신의 자본이 집에 묶여있지 않으니까 세금 효율적인 투자 상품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채권, 펀드, 연금 계좌 등을 통해서 말이에요. 재산세도 내지 않아도 되고요. 이 돈으로 투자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두 번째, 상속의 단순함. 부동산이 있으면 상속이 복잡해져요. 감정평가도 받아야 하고, 소유권 이전도 해야 하고, 상속인들 사이에 분쟁이 생기기도 해요. 실제로 상속 분쟁의 73%가 부동산 때문에 일어난다고 해요. 하지만 현금이나 투자 자산은 훨씬 간단하고 깔끔하게 나눌 수 있죠. 숨겨진 부의 파괴자들. 집 소유가 50세 이후에 어떻게 당신의 부를 조용히 갉아먹는지 알아볼까요? 관리 괴물의 등장. 나이가 들수록 집도 늙어가요. 그리고 수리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배관 시스템은 25에서 30년마다 교체해야 해요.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전기 시설도 25에서 40년마다 업데이트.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이런 비용들은 투자 수익을 전혀 가져다 주지 않아요. 그냥 필수 지출일 뿐이죠. 노후 대비 비용. 50세 이후에는 집을 노인 친화적으로 바꿔야 할 수도 있어요. 휠체어 접근로, 화장실 개조, 계단 리프트. 평균적으로 1,500만 원에서 4,500만 원이 들어가요. 임대 거주자는 그냥 접근성이 좋은 다른 곳으로 이사하면 끝이에요. 의료비 응급 상황. 갑작스러운 의료비가 필요할 때 집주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급매로 팔아야 해요. 둘 다 손해죠. 하지만 현금 자산이 있으면 즉시 사용할 수 있어요. 임대 생활의 라이프스타일 업그레이드. 이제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해 볼까요? 당신이 평생 열심히 일했다면 이제는 그에 맞는 삶을 살 자격이 있어요. 고급 임대 물건들은 어떤 시설들을 제공할까요? 컨시어지 서비스, 24시간 보안, 피트니스 센터, 수영장, 스파, 그리고 모든 관리 서비스. 이런 시설들을 집에 설치하려면 수억 원이 들어가요. 하지만 임대라면 그냥 포함되어 있죠. 지리적 자유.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유로움이에요. 피닉스에 사는 로버트와 린다 부부 이야기를 해볼게요. 58세에 은퇴한 후 임대 생활을 시작했어요. 작년에는 딸의 출산을 도우러 오스틴에서 살았고, 올해는 해변가 사라소타에서 살고 있어요. 내년에는 산타페를 생각하고 있다고 하네요. 집을 소유했다면 불가능한 일이죠.
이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계속 성장하고 있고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어요. 사회적 장점. 고급 임대 커뮤니티는 교육받고 성공한 사람들이 모여 살아요. 네트워킹 기회와 사회적 연결이 자연스럽게 생기죠. 연구에 따르면 고급 임대 거주자들이 집주인들보다 23% 더 높은 주거 만족도를 보여요. 자유로움, 편의시설, 그리고 금융적 유연성이 만들어내는 라이프스타일이죠. 실전 임대 전략. 그럼 어떻게 임대를 부축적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타이밍이 핵심. 부동산 가격이 높을 때 파는 게 좋아요. 최고점에서 팔고 임대로 전환하는 거죠. 왜 최고에 사야 하나요? 차라리 높을 때 팔고 임대하세요. 자본 배치 전략. 5억 원의 집 지분을 6% 수익률로 투자하면 연간 3천만의 수익이 나와요. 많은 고급 임대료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금액이죠. 투자 다각화도 가능해요. 장기 성장을 위한 인덱스 펀드, 안정적 수익을 위한 채권, 부동산 투자 신탁으로 부동산 노출, 관리 없이, 정기적 수익을 위한 배당주, 지리적 차익거래. 비싼 지역에서 집을 팔고 저렴한 지역에서 임대하면서 그 차액을 투자하는 전략도 있어요. 생활비는 줄이고 투자 자본은 늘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 있죠. 사고방식의 전환. 가장 중요한 건 사고방식의 변화예요. 수세대에 걸쳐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어요. 임대는 실패, 소유는 성공. 하지만 진짜 현실은 어떨까요? 50세 이후에 임대를 선택하는 것은 최고 수준의 금융지혜를 보여주는 거예요. 부유한 사람들이 임대를 선택하는 이유는 진정한 부가 유연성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고정자산이 아니라요. 당신의 돈이 기회를 창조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벽 속에 갇힌 죄수가 아니라요. 심리적 전환. 감정을 금융 전략에서 분리하면 숫자가 명확해져요. 50세 이후 집 소유는 종종 두려움에 기반한 결정이에요. 반면 전략적 임대는 부동산보다 더 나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죠. 자유 요소는 돈을 넘어서요. 임대 거주자는 기회를 추구하고 가족을 위해 이사하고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유지해요. 한국적 상황에서의 고려사항.
물론 한국의 상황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전세 시스템, 임대차 보호법, 세금 체계 등 우리만의 특수한 환경이 있죠. 하지만 기본 원리는 동일해요. 핵심은 자본의 효율성이에요. 당신의 자산이 가장 생산적으로 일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지 생각해 보세요. 집에 묶어둘 것인가, 아니면 다양한 투자 기회에 활용할 것인가. 위험과 주의사항. 하지만 모든 전략에는 위험이 따라요. 투자 위험. 주식이나 채권 투자는 원금 손실 위험이 있어요. 임대료 상승 위험. 임대료가 예상보다 많이 오를 수 있어요. 유동성 위험. 일부 투자 자산은 즉시 현금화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인플레이션 위험. 물가 상승이 투자 수익률을 초과할 수 있어요. 이런 위험들을 인지하고 적절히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개인별 맞춤 전략. 모든 사람에게 맞는 하나의 정답은 없어요. 당신의 상황을 고려해야 해요. 현재 자산 규모, 위험 감수 능력, 가족 상황, 건강 상태, 은퇴 계획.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레거시와 유산. 유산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천천히 가치가 오르면서 가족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부동산 대신 전략적 임대 거주자들은 쉽게 나눌 수 있고 즉시 생산적인 유동 자산을 남겨요. 당신의 집이 당신을 섬겨야 하는 거지 그 반대가 아니에요. 50세 이후에는 당신의 부가 자유와 유연성, 안전을 제공해야 해요. 관리 의무, 재산세, 시장 위험으로 당신을 묶어두면 안 되죠. 마무리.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수십 년간 부를 쌓아왔어요. 이제는 그 부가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할 시간이에요. 벽돌과 시멘트에 갇혀 있을 시간이 아니라요. 부유한 사람들이 이 원리를 이해하고 있어요. 이제 당신도 알게 되었고요. 선택은 당신의 몫이에요. 집 부자이면서 현금 가난한 상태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부와 라이프 스타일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는 전략적 임대의 금융 지혜를 받아들일 것인가?
당신의 돈이 당신을 잘 섬겨왔어요. 이제는 당신의 꿈과 자유, 그리고 미래를 섬길 시간이에요. 그리고 때로는 그것이 소유의 의무보다는 임대의 유연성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더 많은 금융지혜와 부 축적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도 켜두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중요한 금융 면책 조항. 이 영상의 내용은 교육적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개인적인 금융 조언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며 과거 성과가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자격을 갖춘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재정 상황, 위험 감수 능력, 투자 목표에 따라 적절한 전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